만약 지금 이 순간 미래를 앞당겨 경험할 수 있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오늘 소개할 모델은 제네시스가 이천이십육 년을 위해 준비한 새로운 프리미엄 세단, 바로 제네시스 에어리스입니다. 단순히 자동차가 아니라 앞으로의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는 상징 같은 존재인데요. 지금부터 외관 디자인, 주행 성능, 실내 공간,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제네시스 에어리스는 첫눈에 미래적이다 라는 인상을 주지만 동시에 브랜드 고유의 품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crest 그릴을 더욱 날렵하게 다듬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강조했으며 헤드램프는 초슬림 엘이디 라인을 적용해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공기역학을 극대화한 유려한 곡선으로 구성되어 있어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듯한 실루엣을 완성했죠. 측면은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크롬 디테일이 어우러져 존재감을 드러내고 후면부는 입체적인 테일램프 디자인과 넓게 뻗은 리어 범퍼가 안정적인 자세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는 제네시스만의 고급스러움에 최첨단 감각을 더한 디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에어리스는 전동화와 효율성을 중심에 두고 개발된 모델입니다. 듀얼 모터 기반의 사륜구동 시스템을 탑재해 도심 주행에서부터 고속도로 주행까지 안정적이고 다이내믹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사백 마력 이상으로 예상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오 초대에 도달할 수 있는 강력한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일 회 충전으로 약 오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한 대용량 배터리를 장착해 장거리 주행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제네시스는 여기에 최첨단 드라이브 어시스트 기술을 탑재해 반자율 주행 수준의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으며 노면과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서스펜션을 조절하는 스마트 컨트롤 기능까지 추가했습니다. 운전자가 느끼는 안정감과 편안함은 동급 최고의 수준이라 할 수 있죠. 실내는 제네시스가 왜 럭셔리 브랜드로 불리는지 다시 한번 증명해줍니다. 도어를 열고 들어서는 순간 고급 가죽과 나무 소재가 어우러진 프리미엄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십칠 인치에 달하는 초대형 파노라믹 디스플레이는 차량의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보여주며 인공지능 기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가죽 시트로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를 최소화하고 뒷좌석 공간은 플래그십 세단답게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또한 무드 조명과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마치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안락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세부적인 버튼과 조작부 역시 미래적인 감각으로 디자인되어 단순히 운전하는 공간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 같은 느낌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제네시스 에어리스의 가격이 한화 기준으로 약 팔천만 원대에서 일억 원 초반대에 형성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차량 한 대의 가격이 아니라 미래의 모빌리티와 최첨단 기술, 그리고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함께 경험할 수 있는 가치를 포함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경쟁 수입 세단들과 비교했을 때 성능과 편의 사양, 그리고 고급스러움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대라 할 수 있죠. 정리하자면 제네시스 에어리스는 단순한 세단을 넘어 앞으로의 자동차가 나아갈 방향을 보여주는 미래지향적인 모델입니다. 세련된 외관, 강력한 성능, 최첨단 인테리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대까지 모두 갖춘 만큼 곧 많은 이들의 dream car list에 오를 것이라 확신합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제네시스 에어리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이 차가 이천이십육 년을 대표하는 럭셔리 세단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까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